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, 후사 요리하느라 개 진땀 흘려서 치킨 하느라 오늘 또 초글링들 육만 명 들어왔어요. 그래갖고 굉장히 힘들었지만은 어떻게 우여곡절 끝에 이렇게 완성을 해냈습니다. 부표 치킨. 근데 교촌 치킨을 한번 따라 해봤어요. 근데 역시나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교촌은 위대했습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우선 네, 요 닭 날개부터 여러분. 네, 닭 봉과 닭 봉과 닭 날개만 사용했습니다. 윙과 날개, 어, 봉과 윙, 날개, 아니 씨발, 약간 그거. 음. 어? 왜 안 바삭해? 아, 맛있다. 와, 맛있다. 와, 내가 했지만 진짜 맛있다. 아, 진짜 건강한 치킨 맛? 진짜 건강한 치킨 맛이에요. 딱 정확하게 말하면. 야, 음, 허브솔트 많이 났, 많이 넣었어요. 음, 맛있다. 교촌 맛은 안 나요. 아, 제가 그걸 설명 안 드렸구나. 아, 교촌 치킨 맛은 안 나요. 예, 그냥, 음, 치킨 맛. 집에 치킨무가 없어갖고 오늘 무김치로, 음. 이번에는 요 한양념 이거 내가 만들었는데 아주 때깔 아주, 네, 맛있겠죠? 그냥 한 입에 넣겠습니다. 음? 매직. 아, 양념 맛있다. 음, 이건 나는 교촌치킨의 한 양념 맛을 생각하고 따라한 건데 그 처갓집 양념치킨 한 양념 맛이 나는데, 이번엔 날개 공략법. 날개도 한번 살짝 보여드리고 공략 한번 갈게요. 날개 좀 그림이 하면 이렇게 나왔어요, 여러분. 맨질맨질하죠? 네. 음. 음.
음. 아, 맛있다. 음, 양념이 더 맛있다. 응? 아, 이건 이거 다 할 줄 아는 기술이야? 나는 이걸 연마하는데 삼십 년 걸렸어. 나는 이거 원샷 원콤, 나는 이거 연마하는데 나는 한, 나는 삼십 년 걸렸어. 근데 그걸 쉽다고 하지는 마. 응. 우리 앙리님이 제대로 말해. 앙리야, 일로 와봐. 응? 앙리 어디 갔어? 이거 봐. 뼈 바르는 거 진짜 대단. 그래, 이게 진짜 한잔해. 앙리야, 자, 뼈 줄게. 이쑤시개 하나 해. 어? 응. 앙리가 사람 볼 줄 아는구만. 앙리가 치킨 볼 줄 알아. 어? 멋져요님 스티커 두 개 감사합니다. 중계방에서 고맙습니다. 음. 잡내 안 나고, 음, 딱 좋다, 아주. 아니, 치킨무가 없어요. 시켜 먹은 게 아니라 집에서 해 먹은 거니까. 응징님 감사합니다. 음. 뼈 바르는 속도는 날 못 이길 거야. 자, 푸푸님 초콜릿 감사합니다. 오늘의 음료수? 오늘의 음료수는 당연히 탄산이지. 유튜브님 감사해요. 우리 로날드님 감사합니다. 초콜릿. 이거요, 김치무. 꿀맛.
자, 유감님과 세연님 초콜릿 다섯 개 스캐너 감사합니다. 네, 이 방송은 좀 쩝쩝대는 방송이에요. 방장님 사람은 안 먹죠. 아이씨. 야, 사람을 좀 그렇게, 그렇게 인신공격 좀 하지 마. 어? 저 새끼는 지 똥오줌 받아 먹을 새끼야, 저거. 더러운 새끼, 저거. 사람을 왜 먹냐, 형이. 자, 우규가강님 초콜릿 감사합니다. 아, 맛있다. 아, 목이 슬슬 칼칼하네요, 여러분. 빽가님 열 개 별풍선 고맙습니다. 자, 음료 좀 마실게요. 뿅!